우리 이대로 끝날까봐 지금 나만 고민하는 건가? F, A, T, E 선택을 마쳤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F님, 우리 F님을 이 사람은 절대로 잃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. 그렇다고 확 잡을 용기도 없어. 이 상대방분이 선택한 것은 결정이 아니고 회피예요. 그러니까 혼자 애쓴다고 느껴지는 거예요. 어떻게 보면 혼자 애쓰는 거 맞지. 상대방은 도망갔잖아. 그 또는 그녀의 속마음 깊숙이에는 이 관계가 무너질까봐 상당히 두려워하지만 어떻게 숨어버린 걸. 주제가 나만 고민하는 거야? 이거잖아요. 아니요. 같이 고민해요. 그 사람도 지금 고민 속에 갇혀가지고 이도저도 못하고 있습니다. A님, 우리 A님만 지금 진지하고 A님만 고민하고 있어요. 이 관계를 내가 꼭 지켜내야 하나? 이런 거에 대해서 부담이 별로 없어요. 그냥 이 만남이 좋아요. 그리고 그냥 이 만남이 자극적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다 보니까 쉽게 태도를 바꾸기도 합니다. A님의 진심을 다 이해할 만큼 속이 깊지 않아요. 결국 혼자 스스로 진지하게 고민하는 게 맞습니다. 잘 만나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시간이 많이 지나야 돼요. 이분이 깊어지기까지는. 그거를 다 감안하고도 나는 이 사람이랑 오래 볼 거야 하시면 그렇게 하셔도 돼요. 그게 아니라면 A님도 가볍게 대하셔야 합니다. T님, 이 상대방분의 마음은요, 관계의 끝에 대해서도 이미 고민하고 이미 생각하고 다 했어요. 이 말이 뭐야? 우리 T님 혼자 고민하는 게 아니라는 뜻이죠. 다만 T님보다 빨랐을 뿐이에요. 우리 관계가 정리가 된다면 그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? 또 반대로 지금이라도 내가 잡아야 하지 않을까? T님의 고민이 절대로 일방적이지 않아요. 상대방은 이 상황을 굉장히 명확히 만들고 싶어 해요. 그래서 조만간 행동이나 말로 드러나게 될 거예요. 이미 어떻게 선택해야 하는지 결정이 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. 이님, 이분은 한 50% 회피형인 것 같아요. 끝에 대한 고민을 안 하는 건 아니에요. 그런데 우리가 진짜 앞으로 더 좋아질 수 있을까? 괜찮아질 수 있을까? 이것에 대해서 나름 되게 깊이 고민을 하기는 해요. 좋은 이별이라는 게 과연 있을까요? 이별조차도 좋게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. 우리가 만약에 헤어지게 된다면 어쩔 수 없지. 요런 느낌입니다. 이분의 고민은 붙잡음보다는 흘려보냄에 가깝습니다. 방향이 완전히 어긋나 있죠. 상황이 어떻게 되든지 간에 나는 그 상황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고 있다. 이렇게 보여져요.